중년의 패기로 신속 정확한 뉴스를 전달하는 고향. 예.
음?
고향 뭐야?
인턴 기자 김성회입니다. 예.
아,
전달하는 고향이라고 했어요. 똑바로 들어야지.
아.
이상하게 듣고 있어요.
전달하는 고향? 이거 귀엽게 하는 거야?
아,
아니면 고양시의 그 고향이에요?
귀엽게 하는 거야.
아, 아, 그것도 고향.
요즘 요즘 지디가 유행하는 고향?
아하. 아, 이거 참.
그렇게 출마하고 싶은 거야?
아, 그런 걸로 해둘까요? 아, 좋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길게 할 줄 몰랐습니다.
네.
네, 아무튼 뭐 잘 됐 고향.
<laughs> 귀여워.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
원희룡 장관님, 정치 생명 걸고 저랑 한번 붙으시죠.
와.
저도 정치 생명 걸죠. 원희룡 장관이 이재명 대표에게 민주당 걸고 한판 붙자는 얘기랑 똑같은 겁니다.
네.
네, 아, 아, 그,
민주당에서 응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원희룡 장관님, 정치 생명 걸고 저랑 한번 붙으시죠.
와.
저도 정치 생명 걸죠. 원희룡 장관이 이재명 대표에게 민주당 걸고 한판 붙자는 얘기랑 똑같은 겁니다.
네.
네, 아, 아, 그래.
민주당에서 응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하신 말씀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아, 참 진짜.
자, 제가 김건희 여사 땅이 거기에 있었다는 것을 이 사건 불거지기 전에 조금이라도 인지하는 게 있었다고 한다면 중략, 예, 저는 장관직을 걸 뿐만 아니라 정치 생명을 걸겠습니다. 이거 조금이라도 인지했잖아요.
아, 그러니까.
회의록에 있으니까.
아, 이거 참.
그러면 보통 정상적인 정치인은 죄송합니다.
제가 의혹에 앞서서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라고 사과 한번 하고 넘어가면 될 거 아니에요. 사과는 하고 시작을 해야지. 왜 딴 얘기 하냐고.
아.
왜 딴 얘기.
음.
아니 이분이 지금 그냥 의원 하려는 사람이 아니라 대권 노리는 사람 아니에요?
몰라요, 난.
아니 이런 사람이 대통령을 하겠다고 나와서 본인 한 잘못된 말도 바로잡을 생각이 없으면 무슨 자격으로 정치를 합니까? 진영 간의 양극화가 심해졌다. 뭐 하나마나한 얘기죠. 그것은 마치 김성회가 밥을 먹어서 배가 나왔다라는 말이나 똑같은 얘기입니다. 탄수화물을 줄이고 운동을 열심히 하면 된다. 뭐 해결책 있지만 하나마나한 소리죠. 그게 될 것 같았으면 애시당초부터 밥을 많이 먹지 않았겠죠. 청년 세대가 지금 현재 양당 정치 세력에게 신물을 느끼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옛날에도 그랬습니다. 옛날하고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지금도 그렇다는 것이고 이들은 특히나 예전의 민주화 세대와는 달리 어느 쪽으로든 본인들이 마음에 드는 쪽에 투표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이고요. 아버지 세대보다 처음으로 가난하고 아버지 세대보다 처음으로 꿈을 적게 가져야 되는 지금의 이십, 삼십 대들에게 정치권이 보여줄 수 있는 비전은 무엇인지를 잘 준비하고 가다듬고 설명하는 절차와 방법이 있어야 합니다. 한쪽을 페미니즘이라고 한쪽을 이대남이라고 무조건 배척해서는 안 됩니다. 그 중간에 그들이 합의해서 동의할 수 있는, 동의하고 합의할 수 있는 정책들을 찾아내고 발굴하고 그들을 설득하는 과정 반드시 가져야 합니다. 아, 쉬운 문제는 아니지만 끊임없이 노력하고 대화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천 년생 교사, 맞고 자라지 않았다. 내 아이도 또래지만 주변에 아이 때리는 부모, 잘 없다. 그 이천 년생 교직원들이 이천십칠 년생 아이를 때려서 교권을 확보하자는 말을 늘상 맞고 자란 어른들이 하고 있는 거다. 이게 정상인가? 교육자의 권위, 노동자로서의 기본권 수호, 학생의 인권을 어떻게 조화를 이룰 수 있도록 정책을 짜는 게 어른의 일이어야 하는데 이 정권의 유튜브 중독 꼴보수 세력들은 이게 이념의 문제라고 한다. 제발 교육 영역에까지 이념을 끌어들이지 마라.
김건희 여사의 무표정한 표정과 거기에 손짓까지 해가면서 뭔가를 열심히 설명하고 있는 이게 자기 배입니까? 뭘, 뭘 설명할 수 있는 거죠? 처음 타본 핵잠수함에서 무엇을 설명할 수 있는 것이며 도대체 저기 김건희 여사는 왜 가 있는 겁니까? 대통령의 아내로서 내조만 하겠다라는 사람이 핵잠수함까지 올라타는 이유는 무엇이고, 자, 올라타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잠망경은 또 한 번씩 다 봐야죠. 하, 뭐, 뭐라 할 말이 없습니다. 자, 이런 걸, 이런 놀이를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면서 타보면서 아, 우리는 안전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대통령님께 정말 불경스러운 말씀입니다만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외국 무기를 보면서 야, 우린 안전하다. 이게 할 말입니까? 그러니까 이 정부는 아무런 생각도 없고 아무런 대책도 없고 최소한 도망갈 궁리는 해야 될 거 아니야. 사정 이 지경이 됐으면. 음. 근데 아무도 김건희 여사한테 가서 여사님 정말 죄송한데 이번 건은 좀 어떻게 안 되겠습니까? 라고 말할 용기 있는 사람 한 명도 없는 거예요, 지금. 일조 칠천억 원짜리 사업을 진행하는데 원래 정해져 있던 위치를 바꾸는데 삼, 사 개월밖에 안 걸렸다? 음. 누가 어떻게 시켰는지를 다 티나게 적어놔요.
아, 뭔가 있을 것이다.
아, 이건 아니 없을 수 종점을 바꾼 건.
없어. 음.
음. 그런데 바꿨다? 야, 바꿔라고 누가 시켰을 거 아니에요. 그럼 거기 이제 적는 거지.
어.
야, 바꿔라고 국장님이 말씀하셨다.
어.
그러니까 이건 국정조사를 하면 국토부 공무원들이 진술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어. 어.
그렇게 해서 진술 일부 나오면 그거 들고 뭐 한다?
어.
특검으로 가야죠.
어.
부당한 압력을 당했다는 걸 먼저 보여줘야 되지. 그걸 민주당이 국정조사를 통해서 찾아내야 되는 겁니다.
음. 어. 아, 확실히 그 국회 경
저는 할 수 있다고 봐요. 국민의힘 입장에서 미치는 게 이렇게 차분차분 가버리잖아요. 내년 총선까지 갑니다, 이거.
음.
그리고 만에 하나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다 뭐 국회 해산하고 어쩌고저쩌고 해서 원한대로 해서 강상면을 뚫었어. 지금 김건희 여사 일가가 땅 어디 갖고 있는지 다 나와 있죠.
음.
우리가 매일 가서 사진 찍을 거야. 여기 뭐 짓는지, 타운하우스가 들어섰는지 아파트가 들어섰는지.
어.
그럼 이천삼십 년까지 이거 매일 보도됩니다. 예, 누가 이기는 싸움인지 한번 해보면 알죠.
음.
오늘 국세청이 메가스터디와 시대인재 등 대형 입시 학원들에 대해서 세무조사에 착수했습니다. 대통령과 정부 여당이 가리키는 이른바 사교육 이권 카르텔의 핵심으로 대형 학원들을 지목하고 전면적인 압박을 시작한 것으로 보입니다.
메가스터디로 불리는 주, 주, 주로 온라인 강의를 많이 파는 데가 있는데 이 중에서 출신이 삼팔육 운동권인 회사와 삼팔육 운동권이 아닌 회사들이 존재하거든요. 음. 제가 그래서 실명 거론하지 않겠습니다만 음. 윤석열 검찰이 어느 쪽을 수사하는지를 보면 답이 나옵니다.
어.
메가스터디와 유에이, 종로학원 등 손꼽히는 대형 입시학원에 모두 조사관을 보냈습니다.
어. 실제로는 삼팔육 운동권들이 만들었던 학원부터 조질 겁니다. 이거는 해보시죠.
아.
이들 학원에서 회계 장부와 세무 관련 자료를 가져갔습니다. 특별 세무조사에 나선.
근데 이런 사람들 중에 이제 운동권 출신들이 많아요.
아.
여기에 대해서 세무조사, 그다음에 도덕성 검증, 그다음에 그 학원에 대한 여러 가지 뭐 정치 자금을 얼마나 냈는지, 후원금을 얼마나 냈는지 이런 걸 이제 뒤져, 뒤져보겠죠.
음. 네.
두 종류.
네.
교육부에 혹시 접대한 거 이런 거 뒤져볼 거고 민주당 의원들에게 후원금 얼마나 냈는지 이거 뒤져볼 겁니다.
네. 네.
천공과 백재권을 헷갈렸다고? 아니, 이건 뭐 수염만 있으면 다 천공하고 닮아 헷갈릴 수 있단 말? 그런데 백재권은 작년 오마이뉴스 육성 인터뷰에서 용산 이전과 본인은 관련이 없다고 했던 것이 공개되었다.
선생님은 용산 집무실 관련해서 뭐 혹시 그런 쪽으로 조언하신 건 없으세요?
저는 상관없어요.
음.
그렇다면 백재권도 아닐 수 있다. 시사계의 대표 털보 제이비 스승. 겸손이 힘든 견공 스승. 사람이 먼저인 달빛 스승. 농민을 대변했던 기갑 스승. 옥새 들고 날랐던 노록패 승.
제정신입니까? 풍수지리학계 최고 권위자면 여러분들 묘자리 볼 때 개인적으로 사비 들여서 하세요. 이런 거죠. 음식이 나오는데 원래는 닭고기가 제공되기로 했었는데 양고기가 나오는 겁니다. 이게 뭐죠? 아, 단가를 맞춰보면 이게 더 맞아요. 이게 손님들 건강에 더 좋습니다. 아니, 단체 주문은 닭고기로 했는데 왜 양고기를 가져오셨나요? 아, 먹기 싫어요? 그럼 관둬! 라고 상을 물려서 들어간 상황. 밖에는 십만 명의 시민들이 나올 닭고기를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 아, 만들어야 할 정부가 검수 과정에서 닭고기가 아닌 양고기를 왜 대접하냐라는 민주당의 질문에 토라져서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양고기가 나온 이유는 뭔가요? 물어보죠. 아니, 닭고기보다 더 싸다니까요? 아, 그래요? 닭고기는 케이디아이라고 이 기재부 산하의 국책 연구기관에서 이 정도 가격이라고 내놨습니다. 자, 양고기 가격은 얼마인가요? 그쪽에서도 양고기 단가가 얼마인지 가성비 계산을 하셨겠네요. 어떻습니까? 결과가 이십사억 원이나 들여서 조사하셨는데 결과값을 말씀해 주시죠. 아, 우리 몰라요. 그런 거 안 했어요. 하여튼 당신들 사과 안 하면 말이야, 이거 양고기 밖에 안 내놓을 거야. 이렇게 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저는 당원들에게 총구를 겨누지 않았고요. 대의원제를 유지해야 된다라고 제가 일부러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이 몇 차례 여쭤보셨기 때문에 대의원제도가 어떻게 구성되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린 것이고요. 현재 방식으로 지역위원장이 대의원장을, 대의원들을 일명, 일방적으로 임명하는 방식으로 하기 때문에 계파가 문제가 된다라고 설명드린 것이고, 실제 당원들이 대의원을 뽑음으로써 대의원 민주주의를 구현하는 것, 이건 노무현 대통령이 열린민주당에서 구현하셨던 방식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지역위원회의 민주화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 왜냐하면 지역위원회의 대의원들의 역할이 있기 때문에 지역위원회에서 지역위원장이, 여러분들이 그렇게 마음에 안 들어 하신 의원들이 그 지역에서 짱짱하게 버틸 수 있는 이유는 그 지역의 당을 운영하고 있는 대의원들과 당원들을 지역위원장 마음대로 선임하기 때문인 겁니다. 그래서 그 대의원들을 당원들이 뽑도록 해서 지역위원회가 민주화가 이루어지면 지역, 지역위원장의 전횡을 막을 수 있고, 그렇게 해서 당의 체질을 상향식 민주주의로 바꿔야 된다라는 말씀을 여러분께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정당법에 의거하면 대의원 제도 자체가 전당대회라고 하는 대의원들의 전국 대의원 대회가 정당 운영의 기본이고 그것이 법에 명시되어 있기 때문에 대의원제는 그냥 폐지할 수 없고 어, 법을 고치는 절차까지 밟아야 해서 어떻게 하는 것이 좋겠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시간을 두고 충분히 토론할 문제이지 그냥 대의원제 없애자라고 한마디로 끝날 일이 아니라는 설명을 드린 것이었습니다.
대통령실이 그럼 애써가지고 해명을 해줘. 왜 조선일보가 나서냐고.
음. 내가 곧 정권이다 이런 생각으로 일을 해야 일이 되니까 하는 거겠죠. 아, 그럼요.
조선일보가요?
예.
아, 그래요?
윤석열 대통령이 여기서 무너지면 안 된다, 지켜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물을 타는 건데 문제는 이 물 타는 게 지금 삼십 퍼센트 정도의 윤석열 대통령이 아주 지지하는 분들에게는 시원한 단비겠지만 음. 나머지 칠십 퍼센트한테는 오염수예요. 이거 얘기 씨알도 안 맥힙니다 지금.
아, 아, 씨알도 안 믿겨요?
예. 특히 중도층 사십 퍼센트는 오염수를 인식하고 있다고 봅니다.
아니 근데 그 네이버
네이버 전체 이용자 중에 댓글을 다는 사람들의 영 점 일 퍼센트 정도가 댓글의 십 퍼센트 넘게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네이버 댓글은 여론과는 상관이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양서면으로 옮긴 거, 양서면에서 강상면으로 옮긴 건 원희룡. 그다음에 강상면에 땅을 갖고 있었던 것은 김건희 여사.
음.
그리고 이 도로를 폐지하겠다고 한 건 원희룡 장관인데 음. 민주당이 사과를 하면 <laughs> 다시 재개하겠다. 왜 여기서 민주당이 등장하는 거예요? 국민들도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아니 국민을.
당내 이 반란군들의 모습들, 오히려 민주당 지지율이 올라가고 있어요. 이걸 어떻게 해석할 거예요? 많은 그 국민들과 시청자들이 그 이들이 탄핵당했다. 외려.
로보의 리더십에 온전치 못함으로부터 비롯되는 것인 만큼 이재명 대표의 거취가 전 거취에 대한 그 정, 그 정리가 필요하다고 줄곧 얘기해왔는데요. 그 입장은 여전히 이재명 대표가 빨리 그 진퇴를 결정해서 물러나도록 하는 것이 당을 본인도 그렇고 당을 위해서도 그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어. 어. 이재명 대표가 거취를 결정해야. 그 얘기는 이재명 대표가 내려와야 당이 정리되고 혁신이 뜨고 뭐가 될 것이다 이런 말씀으로 들려요? 그 얘기예요.
이재명 대표가 사퇴, 좀 더 분명히 말씀드리면 이재명 대표가 사퇴를 하루라도 빨리 해야 될 것이고, 그런 다음에 무슨 원내대표가 대행을 하면서 다른 인물들을 찾든지 어떻게 하든지 혁신을 꾸리든지 뭐 하지, 지금 이재명 대표의 영향력이 막대하게 미치는 이 상황 속에서 당내 강성들도 득세하고 있고 뭐 팬덤이 득실거리고 있고 공격하고 이런 상황에서 온전하게 그 혁신위의 리더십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어. 음. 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예.
아, 이상민 의원은 제가 왜 그러냐면 뭐 제 지역구에서 그런 게 아니고 우리가 낙선 이후에 바로 다음 날에 티비조선에서 특집, 두 시간 특집으로 민주당 패널 두 명, 국민의힘 패널도 몇 명 이렇게 균형 맞춰가지고 나간 적이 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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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네.
나갔죠?
예.
나갔죠. 우리가 떨어진 삼월 십일 날 나갔어요.
네.
이상민 의원이 가운데 앉고 제가 이상민 의원이 네.
아, 대선에서 지고.
음. 진
어.
어.
바로 다음 날 그것도 티비조선에서
어.
네.
네. 이상민 의원 가운데 앉고 제가 그 바로 이상민 의원의 오른쪽에 앉았어요. 이제
음.
네.
화면에서는 왼쪽 편에 제가 앉아 있는 거죠.
음.
김건희 리스크를 티비조선도 양심이 있었는지 김건희 리스크가, 리스크가 그것이 주제였어요.
어.
음.
어.
와, 근데 이상민 의원이 김건희의 김자도 언급을 하지 않고
음. 음.
어.
떨어진 김혜경 리스크를 계속 나열을 하는 거예요. 너무 화가 나서 생방송 도중에
음.
어.
음.
우리는 오늘 어제 우리는 선거에서 졌다. 아. 그리고 주제 자체도 티비조선 방송에서 주제 자체도 김건희 리스크인데 국민의힘 다선 의원이 거기 앉아 가운데 앉으셨고 김혜경 씨 리스크를 얘기하는 게 말이 됩니까?
음. 음. 음.
음.
음.
저 이렇게 얘기했었어요.
아, 이게 민주당의 다선 의원이.
음, 민주당 다선 의원이.
네, 아니 그러니까 그 옆에서
예. 아.
네.
그 분이 말이 끝나자마자 제가 그 얘기를 치고 얘기를 했거든요.
음.
어.
음.
그걸 옆에서 제가 직접 얘기했고 생방송 도중에 그런 얘기가 있었잖아요. 근데 이것은 정말로 여러 가지 중에 하나인데 최소한 인간이라면 사람이라면 떨어진 다음 날
음. 음.
음.
김혜경 리스크, 김건희 리스크 질문도 티비조선도 눈치 보고 김혜경 씨 언급도 안 하는데 민주당의 다선 의원이라는 사람이 거기 나가가지고 그것도 삼월 십일 날 나가가지고 김혜경 씨 얘기를 할 필요가 있습니까?
음. 그러면은, 어.
사람이 아닙니다. 때로는 이상민의 지적이, 이상민 의원의 지적이 때로는 일부는 그래 당신 입장에서 그렇게 타당할 수 있겠다.
음.
그것이 중도층을 겨냥하는 입장일 수도 있겠다.
음.
음.
수용되는 것도 있습니다.
음.
그런데 제가 아까 조금 전에 예를 든 것처럼 그거는 인간으로서 하면 안 되는 얘기죠.
음.
그럼.
그런데 그 도를 넘어서는 얘기들을 음. 이분은 많이 하셨어요. 그리고 이번에 어, 그 문자 보내는 당원들을 향해서 뭐 예의 어쩌고저쩌고 얘기했잖아요.
음.
참아야죠.
음.
음.
그냥 참아야죠. 본인이 혼자 속상해도 참아야 됩니다.
음.
네.
음.
아니 그런 거 다 싫으면 뭐하러 국회의원해요? 하지 말아야죠.
음.
네.
음.
어.
본인이 있으면 내년 총선이 어려울 수도 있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만두겠다라는 생각은 이재명 당대표가 갖고 있는 것 같다.
어.
언론이 그만두라고 이재명 대표가 그만둬야 됩니까? 언론들은 이재명이 총선 전에 내려오는 게 당연하지라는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는 겁니다. 이재명 대표는 시월에 사퇴할 것에 대해서 어떠한 고민도 하지 않았다. 제가 제 혼자 상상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저도 나름 당 지도부와 여러 경로를 통해서 팩트체크를 하고 그 시나리오가 틀렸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온전하게 이재명 대표의 판단인 것이죠. 이재명 대표의 지상 최대 과제는 정권 재탈환의 주인공이 자신이 되는 것. 그것을 하기 위해선 누구나 동의하고 있는 전제는 이천이십사 년 총선에서 민주당이 일당이 되는 것. 일당이 되는 핵심적인 사항은 수도권에서 서울과 경기도에서 민주당이 이기는 것입니다. 청년반장 욥델리.